아, 이거 정리합니다. 5분 정리 오늘 이거예요. 요거 정리 이번에 개정됐으니까 나올 수 있는 거 하나 정리하고 갈게요. 주택 분류 중에 자금에 따른 분류 있어요. 자금에 따른 분류 그러면 일단 네 가지 나온다. 그래서 첫 번째로 나올 수 있는 게 국민주택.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왔던 게 국민주택이었습니다. 그리고 국민주택 등, 국민주택 등, 그리고 민영주택 있었어요. 민영 뭐? 주택, 민간, 건설, 중형, 국민주택, 중형 국민주택. 일단 이거 딱 나오면 제일 먼저 기억할 거는 자금에 따른 분류니까 무슨 돈이냐를 찾아야 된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름이 국민주택기금 이름이 뭘로? 주택도시기금, 주택도시기금, 도시기금 지원받아 건설 개량되는 주택으로 전용면적 얼마 이하로 주거 전용면적 85 이하인 주택으로 수도권을 제외한 도시 아닌 읍면은 얼마? 100까지 지을 수 있다. 맞죠? 그럼 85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을 국민주택이라 한다. 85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을 국민주택이라 한다. 틀렸죠? 기금 받으라고 했죠. 무조건. 85 이하면 지나가는 건 다 그럼 국민주택이냐? 그거 아니잖아요. 기금에 따른 분류를 했잖아요. 그리고 국민주택 등 그러면 국민주택 플러스죠. 국민주택 등, 고상철 등 기억해야 돼. 국민주택 플러스 국가, 지자체, 주공, 지공 또는 공공건설 임대주택이야. 임대주택을 포함하는데 얼마 이하로 진 거? 85 이하로 진 거를 말하는데 얘는 국민주택은 뭐다? 기금 받았고 국가, 지자체, 주공, 지공 얘네는 공공자금이라 공공자금하고 기금 받은 것들 줄여서 국민주택 등. 민영주택 그러면 누구 반대말? 국민주택 등 반대말. 그래서 민영주택이란 기금하고 공공자금이 안 들어간 모든 주택을 민영주택이라 하고 국민주택 등이 아닌 주택이다만 기억하면 돼. 국민주택이 뭐? 아닌 주택. 그리고 민간이 건설한 중형 사이즈 국민주택 무슨 돈으로? 기금. 기금 받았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다 돈에 따른 분류니까. 기금 받아 지원 건설하는데 민간이 건설한 거니까 국가 외의 자가 건설한 중형 60제곱미터를 뭐하고 초과 85제곱미터 이하 6초 8이야. 6초 8이야. 요거를 뭐라 불러요? 민간건설 중형 국민주택이라고 한대. 자, 여기 아파트가 졌는데 한 가구당 84제곱미터로 져놨어요. 근데 겉에 이렇게 해서 딱 보니까 이게 이렇게 생겼어. 이거 뭐야? 주공 아파트죠. 자, 이거 무슨 주택입니까? 네 가지 중에.
이 네 가지 중에 자금에 따른 분류. 일단 주공이 졌잖아. 주공 LH공사가 진 거잖아. 그럼 여기 졌잖아 이거. 그럼 뭐야? 국민주택특이라고. 이게 청약저축 통장에 있었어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근데 여기 현대건설이라고 써있어. 현대 아이파크. 현대산업개발에서 진 거 아이파크. 그럼 얘는 일단 현대 아이파크 돈으로 졌다. 그럼 뭐야? 민영주택. 이거 안 들어갔잖아. 아. 맞죠? 정말 이해됐어요? 근데 이게 만약에 소나무건설, 소나무 아파트라고 됐어. 근데 돈 어디서 줬냐 그랬더니 돈 어디서 줬냐 기금 받았대요. 기금 받았대. 예, 이거 뭐예요? 민간건설, 중형, 국민주택이라고. 민간이 건설한, 국가 외장이 건설한 얼마 초과, 60초과 85 이하, 중형의 뭐 기금, 국민주택이라고. 이제 이거 보고서 자금으로 제가 구분한 거지 규모 형태로 구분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돈 보고 구분하는 게 국민주택 분류가 좀 어렵다고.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됐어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